안녕하세요. 솔루션파트너TV의 정팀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대출이 필요할 때 대출 비교 앱부터 켜시나요? 그런데 앱에서 본 그 금리 그리고 한도들이 막상 실제로 진행을 해보면 똑같던가요? 분명히 3%대를 보고 진행을 했는데 막상 서류를 넣으니 한도 부족이나 거절 또는 금리 상승을 통보받고 당황하신 적 없으신가요? 늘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처음 대출을 알아보는 분들을 위해 그리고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을 위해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수천만 원을 지켜줄 대출앱의 문제점과 왜 여러분에게 대출 상담사가 필요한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 첫 번째, 플랫폼은 숫자만 보고 상담사는 상황을 본다. 플랫폼은 단순히 표준화된 알고리즘입니다. 여러분의 직장, 소득, 신용점수를 넣으면 기계적으로 100% DSR 규제 파악이 안 된 답을 먼저 내놓죠. 대출 심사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프리랜서라서 소득 증빙이 불규칙한 분, 이직한 지 얼마 안 된 분, 추가적인 부업 소득이 있는 분, 최근에 대출이 발생되었는데 아직 전산에 반영이 안 된 분들 등등. 플랫폼은 이런 예외 상황을 처리하지 못하고 그냥 안전하게 거절을 하거나 잘못된 한도 산출 또는 가장 높은 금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은 그냥 그것이 정답인 듯 바로 포기를 하거나 서류를 보완하면 더 좋은 조건으로 진행을 할 수 있음에도 혜택을 받지 못하고 안 좋은 상황으로 대출을 이용해 버리게 되지요. 하지만 실제 상담사는 다릅니다. 이 사람은 소득 증빙이 불규칙하더라도 보완 서류 제출이 가능한 조건이라 보완 서류로 한도 발생이 될 수 있겠네. 이 사람은 이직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전 직장이 인정되는 금융사로 접근 시 조건에 부합되어 직장인 대출로 접근해볼 수 있겠네. 이 사람은 재직과 소득 증빙이 어려운 사람인데 부가적인 조건에 해당 사항이 있어서 결합상품 조건을 취급하는 금융사들 중 한도와 금리 부분에 유리한 금융사로 접근할 수 있겠네. 이 금융사는 지금 특정 직군에 유리한 상품을 취급하기 때문에 이 사람에겐 우대 한도와 금리가 좋을 수 있겠네 등등. 플랫폼이 no라고 할 때 상담사는 이렇게 하면 yes라는 길을 찾아냅니다. 이것이 바로 전문가의 전략이죠. 두 번째, DSR의 늪과 규제의 미로. 요즘 대출의 핵심은 금리보다 한도죠. 특히 DSR 규제 때문에 한 푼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플랫폼은 잡아내지 못하는 개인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부분을 상담사는 여러분의 부채 구조를 분석하고 어떤 상품과 어떤 금융사를 어떻게 조합해야 최대한 DSR 규제를 피해 원하는 최적의 결과를 만들 수 있는지를 파악합니다. 세 번째, 대출 관리의 시작. 대출은 승인을 받는 게 끝이 아닙니다. 대출이 진행된 후에 앞으로 어떻게 채무 관리를 했을 때 지금보다 좋은 조건으로 변경이 가능한지 또는 지금 상황에 추가 대출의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 상담사를 통한다면 미리 컨설팅도 함께 받을 수 있지요. 네 번째, 과한 조회 이력에 따른 불이익. 플랫폼 조회는 한도와 금리 비교가 쉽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정확한 한도와 금리의 산출이 아니며 본인의 조건과 상황에 맞는 상품으로 유리할 수 있는 금융사 위주로 비교해보면 되는 것을 과한 조회로 인해 신용에 문제가 발생되진 않지만 동시대출에 민감해하는 금융사들의 의심으로 인해 한도 발생의 제한과 거절이라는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불안감보다 안정감 확보. 대출 과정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서류 준비, 내게 유리한 보안 서류 파악, 이해할 수 없는 용어와 내용, 내가 놓치는 건 없는지에 대한 꼼꼼한 체크, 담보대출 진행 시 법무사 연결, 일정 조율 등등. 처음 해보는 사람에겐 공포에 가까운 이 과정들을 나만의 상담사가 옆에서 함께 하나하나 챙겨줌으로써 불안감이 아닌 안정감으로 편하게 대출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알고 있음에도 여러분은 당신의 인생을 바꾸어 놓을 수 있는 대출을 쉽게 생각하고 단순하게 알고리즘에 맡기실 건가요? 혼자서 개인적으로 알아보고 계획해 본다는 건 사실상 전문가가 아닌 이상 쉽지 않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이야기지만 대출은 언제나 조금 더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이 유리하니 꼭 여신금융협회에 등록된 안전한 대출 상담사와의 무료 상담부터 받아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대출 상담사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을 위해 링크로 남겨두었으니 함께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대출 상담과 진행은 모두 언제나 유료가 아닌 절대적 무료입니다. 즉, 모르는 게 있을 땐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 꼭 여러분들도 대출에 대한 계획이 있거나 진행이 필요하다면 꼭 상담부터 진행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끝으로 오늘도 대출의 진행 방식을 안내해 드립니다. 대출은 상담 예약을 하고 전화로 상담 후 비대면 방식으로 전국 어디서든 모바일 진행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요즘은 진행 절차 또한 간편합니다. 1대1 맞춤 상담을 통해 개인의 조건에 맞는 금융사를 선별받고 신용에 영향이 없는 한도 금리 비교를 한 다음 서류 안내 후 심사를 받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사와 함께 상담 후 진행을 한다면 무분별한 앱이나 인터넷을 통해 조건에 맞지도 않는 금융사로 조회를 하며 의미 없는 조회 건수만 올리는 방식이 아닌 개인의 현재 상황에 맞는 선별된 금융사 위주로 진행부터 마무리가 될 때까지 함께하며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더욱 이해하기 쉽고 안전합니다. 여러분, 꼭 알고 진행하세요. 정상적인 금융사의 상품을 통해 진행을 한다면 진행 시 지불해야 할 개별적인 비용이나 수수료 발생은 일체 없습니다. 또한 금융사들은 대출을 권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고객들에게 전화나 문자를 먼저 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안전한 금융거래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대출 상담의 중요성에 대해 안내해 드렸는데요. 무엇이든 혼자 고민만 한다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실 땐 전문가와 무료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